예, 오늘 아침에 저희가 읽은 이제 본문은 그 어제 살펴본 그 바리새인들이 이제 장로의 유전을 특별히 그 정결 예식을 근거로 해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했던 내용의 이야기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말씀이죠. 이제 예수님은 그들이 장로의 유전을 지키기 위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 어, 그러면서 그들이 어떤 위선적인 행태를 책망하시고 나서 어, 사람들에게 한 가지 교훈을 말씀해 주죠. 그 교훈의 핵심은 뭐냐 하면 어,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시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예, 사람을 더럽게 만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십팔 절에 보시면 제자들을 따로 불러 모아놓고 이제 그 비유를 설명해 주는 내용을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나오는 건 뭐 대소변을 말하는 건 아니죠. 어, 물론 이제 대소변도 사람 몸속에 있을 땐 깨끗하지만 몸 밖에 나오면 일단 좀 여러 가지 불편한 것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그, 그걸 내용을 말씀해 줍니다. 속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렇게 말씀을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 강조점의 핵심은 뭐냐면 어, 사람을 정말 더럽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의 나쁜 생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쁜 생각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행하게 되어지는 인간들의 타락한 죄악된 행위들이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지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물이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강조점은 달리 얘기하면 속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나쁜 것 자체가 다 사람의 이 속 마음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 겉모습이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참 그 겉모습이 참 중요한 것이 우리 사람이죠. 어, 속은 어떻든 별로 상관을 하지 않습니다. 겉모습으로 어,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도 어, 다른 사람의 겉모습, 외모 이런 것을 보고 많이 평가를 하고 판단을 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무엇을 먹느냐, 내가 무엇을 입고 다니느냐, 또 어떤 차를 타고 있느냐, 또 어떤 집에 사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누군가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얘기는 뭐냐면 그런 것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겉모습 자체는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 속이 어떠한 상태느냐라고 중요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어, 겉모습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속을 들여다보기가 정말 힘들어요. 부부가 같이 살아도 어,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랫동안 같이 살아도 저 사람은 나를 몰라. 이 얘기를 남편은 아내에게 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하는 것이 우리 사람 관계입니다. 오래 살아도 자기 마음, 상대방의 마음을 모릅니다. 그러면 내 속을 바라보고 내 속을 평가할 수 있는 분은 누군가요? 하나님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속을 정확하게 아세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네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제 사무엘이 그 다윗의 아버지 이새 집에 와가지고 그 아들 여덟 명 중에서 사울 왕을 대신해서 세울 왕을 이렇게 고르는 과정인데, 이제 사무엘이 자꾸 이새 아들들의 외모만을 바라보고 이 사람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외모만 보고 평가하지 말아라. 내가 보는 것은 외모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사람들의 그의 마음이다. 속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중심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중심을 바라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아무리 내 겉모습을 보고 뭐 훌륭하다, 멋있다, 좋다 아무리 얘기해줘도 하나님께서 내 속을 보시고 아니다, 틀렸다, 잘못됐다 얘기하시면 사람들의 평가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또 반면에 거꾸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평가를 하고 나쁘게 얘기하고 욕을 하고 왜 그러고 다니느냐, 왜 그러고 사느냐 온갖 얘기를 다 해도, 손가락질을 해도 하나님께서 내 중심을 보시고 그만하면 됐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사실 그것으로 충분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그것을 아는 사람들이죠. 그걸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우리의 외모나 외형을 치장하고 꾸미고 사람들한테 그럴듯하게 보여주는 일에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 속사람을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고 특히 박해 시대, 로마 제국에 의해서 온갖 말로 다 할 수 없는 박해를 받고 있는 그런 시대 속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겉모습은 점점 점점 사람들이 보기에 흠모할 만한, 존경할 만한 이런 모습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지만 그거 개의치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고 어, 그런 과정 속에서 복음을 전하지만 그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갖다 내 속을 날로 새롭게 해주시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기쁘다, 즐겁다, 감사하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해요. 그런 고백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보이는 겉모습들, 뭐 나 외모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물질들, 세상 명예들, 이런 모든 것들이 뭐예요? 다 잠깐 있는 것, 잠깐. 잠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 그것이 소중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붙들고 그 영원한 것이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 기쁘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성도들의 차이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늘 무엇에 주목하냐면 눈에 보이는 것에 주목합니다. 근데 하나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는 사람들이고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를 너무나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에요. 한 가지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 그 유튜브에 보면 그런 내용 나오는데요. 길거리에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실험을 했어요. 그런데 구걸을 하면서 어떻게 구걸하냐면 옷, 옷을 잘 차려입습니다. 아주 좋은 옷으로, 깔끔한 옷으로 어, 차려입어요. 그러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붙들고는 뭐라 그러냐면, 내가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가지고 지금 뭐 돈이 좀 부족하고 뭐가 없는데 나에게 돈을 좀 빌려줄 수 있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렇게 깔끔하게 차려입고서 돈을 좀 빌려달라고 얘기하는 사람한테는 훨씬 더 쉽게 돈을 빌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완전 행색 자체를 홈리스처럼 남루하게 다 떨어진 옷을 입고 사람들한테 가서 돈을 빌려달라고 얘기를 하면 다 피해서 도망쳐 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겉모습이 그럴듯해야 돈도 쉽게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치는 사람들은 보면 겉모습을 화려하게 꾸미죠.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화려하게 꾸며가지고 사람들을 속이지, 거짓골을 해가지고 사람을 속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세상 원리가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하는 말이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그런 얘기도 하죠. 보기 좋은 떡이 뭐예요? 먹기도 좋다, 맛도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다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다 겉으로 드러나는 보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판단하는 세상이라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겉모습을 잘 가꾸려고 애를 쓰고 수고합니다. 그래서 세상 영광을 취하는 사람들은 늘 자기 겉모습을 꾸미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 영광과는 비교될 수 없는 영원한 영광을 꿈꾸고 소망하고 그걸 기대하고 있는 성도들은 외모가 아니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위해 살아가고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거죠. 보이는 것은 잠깐이란 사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붙들고 그것이 진짜라고 하는 그 확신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 속을 바라보고 계시는 것을 알고 내 속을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더욱더 아름답게 거룩하게 만들어 나가려고 애쓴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 속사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다 알아요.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다 알아요. 근데 문제는 우리의 그 속사람, 우리의 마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기가 너무너무 힘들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약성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확인한 일입니다. 그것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우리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속사람을 새롭게 하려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에스겔 삼십육 장에 보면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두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이끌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속사람을 점점점 거룩하게 만들어 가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인도해 나갈 때 우리가 정말로 속사람이 깨끗해지려면, 거룩해지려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참 잘 안 돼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서 나를 인도하시는데 나는 자꾸 그걸 갖다가 거부하려는 마음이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 가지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하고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데도 그걸 자꾸 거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 해야 될 것은 뭐냐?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만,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순종해야만 우리 속사람이 거룩해지고, 내가 내 속사람이 거룩해지고 깨끗해지는 것만큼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더욱더 복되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노래하죠. 오십일 편 십 편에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 모두 어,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과 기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또 살아가시면서 하루의 분량만큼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가운데 우리의 속사람이 더욱더 강건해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